안녕하세요. 은혜샘교회 성도 여러분, 최선종 목사입니다. 오늘은 1월 30일 출애굽기 36장부터 38장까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1단계 본문 내용 파악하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 본문 내용 파악하기를 모두 마쳤습니다. 이제 2단계 질문 만들기인데요. 두 가지 질문을 만들어 봤습니다. 먼저 36장 1절과 2절을 보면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이런 표현이 각각 한 번씩 나오는데요. 또 여기 4절을 보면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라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과 지혜로운 자라는 표현들이 나오는데, 이 두 표현은 무슨 차이가 있는지, 각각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하고 싶은지를 한번 찾아보고 싶어서 첫 번째 질문으로 잡았고요. 두 번째 질문은 38장 8절입니다. 여기 보면 놋 물두멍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놋 물두멍이 첫 번째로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게 이제 첫 번째 질문이고, 두 번째는 여기 보면은 놋 물두멍 받침을 놋으로 만들었는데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왜 특정 부류를 위한 거울로 만들었다는 표현이 나와 있는가, 이건 도대체 무슨 의미고 왜 이렇게 되어 있는가, 이게 질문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의 질문들을 살펴보는 3단계 질문에 대한 대답 찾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단계 질문에 대한 대답 찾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이었죠. 36장 1절과 2절입니다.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과 또 이제 4절에 지혜로운 자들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이 부분은 찾아보니까 주석들이 이거에 대해서 굳이 얘기를 하고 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주석에서 이 답을 찾기는 되게 어려웠고요. 이제 기존에 알고 있던 것과 이제 새로 본문을 묵상하면서 내용을 정리해서 이제 나름대로 유추해 본 거를 좀 나누자면, 먼저는 이제 제가 설교 때도 몇 번 나누긴 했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라고 하는 것은 삶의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잘 활용하는 것, 적재적소에 잘 활용하는 것을 지혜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는 좀 더 뭐랄까요, 실질적인 부분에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탁월한 어떤 상황에 맞는 삶의 기술을 펼 줄 알면 그걸 성경은 지혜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상황에 맞는 따뜻한 말 한마디도 어떻게 보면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이제 마음이 지혜롭다라는 건 뭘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여기서 보면 이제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이라는 표현이 나오거든요. 그럼 이제 마음이 지혜롭다라는 것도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clears throat> 필요한 모든 지식을 갖추고 있고 또 그걸 상황에 맞게 적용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것, 그것을 여기서는 마음이 지혜롭다라는 표현으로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고, 그리고 여기서의 포인트는 뭐냐면요, <clears throat> 이건 몇몇 주석들이 얘기를 하고 있던 건데, 마음이 지혜롭다라는 그것보다 좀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모든 것의 출처가 어디냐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부으셨다라고 얘기를 하죠. 지혜와 총명을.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사람을 통해서 하시지만 결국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이다. 이렇게 우리가 좀 바라보는 게 더 중요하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하던데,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기의 일을 위해 특정 사람에게 은사를 부어주시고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시고 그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일이 완성하게끔 되는 이제 그런 역사를 바라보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애초에 질문대로 마음이 지혜로운 것과 지혜로운 것의 차이는 무엇이냐라고 할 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그 실질적인 걸 보면 둘 다 여호와께로부터 오는 것이고요. 상황에 맞게 지혜롭게 이제 적용하고 한다는 거니까요. 상황에 맞는 삶의 기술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지혜니까요. 둘 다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질문이었죠. 38장 8절입니다. 먼저 놋으로 만든 물두멍이 뭐냐라는 건데, 물두멍이라는 것은요, 제사장들이 성전에, 그러니까 성전이 아니죠. 이때는 회막이죠. 이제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깨끗하게 이제 자기 손발을 씻는 것. 그러니까 회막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자기를 정결하게 하는 것. 이제 그러기 위해 손발을 씻고 정결케 하기 위해 물을 담아두는 그것을 얘기를 합니다. 물이 얼마만큼 담겨 있었냐에 대해서는 이제 정확히 우리가 몇 인분을 위해 담겨 있었냐, 이건 조금 알기 힘들지만, 주석자들이 이제 추측하기로는 4명에서 20명 사이가 아니었겠냐라고 추측을 하더라고요.
이제 한 물두멍에 담겨있는 물에 대해서 말이죠. 그리고 이 놋으로 만든 받침, 그리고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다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저희 주석들이 다 좀 난처한 의견을 표합니다. 왜냐하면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에 대한 규례가 따로 나오지 않고요. 이들에 대한 표현은 극히 제한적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들의 정체가 무엇이었고 이들을 위해서 왜 거울이 있었는지를 본문을 가지고 파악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한 주석가는 좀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 주석가는 이들이 이제 이집트에서 가지고 나올 때 그 당시에 거울은 여인들에게 굉장히 귀중품이었는데 그것을 가져온 귀중품들을 모아다가 하나님께 헌신한 어떤 증거다라고 얘기를 하던데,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본문을 읽은 거죠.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이 가지고 있던 그 거울을 재료로 이걸 만들었다라고 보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재료로 만들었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여인들을 위한 거울로 만들었다라고 보는 게 좀 더 맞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여인들을 위한 거울로 이 받침을 왜 만들었냐라고 한다면 이제 이것도 사실 주석은 뭐라고 딱 꼭 집어 얘기하지 않습니다. 이럴 것이다 라고 확실하게 얘기를 하지 않아서 나름대로 혼자 묵상을 좀 해봤는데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clears throat> 옳다, 이게 확실하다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제 개인의 묵상입니다. 회막문에서 수종 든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험난한 일이었겠죠. 험한 일도 많았겠죠. 회막과 관련된 일 중에서 보면은 제사와 관련된 일이 많았고요. 또 제사를 보면은 재라든지, 태우고 난 재라든지, 또 내장 같은 거, 좀 지저분한 것들도 많이 있었을 겁니다. 회막문에서 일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그 회막 안에서 생겨난 쓰레기와 부산물들을 회막 밖으로 버리는 일을 또 감당했을 수 있겠죠. 그러다 보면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좀 지저분하고 더러운 것들을 많이 다루다 보면 그것이 언제든지 자기 얼굴이라든지 몸 같은 데 묻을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특히나 이런 일들을 하는 자들을 위해서 거울이 만들어진다면 이들이 자기 자신의 상태가 지금 어떤지를 돌아보고, 아, 내가 이런 게 묻어 있구나, 내가 지금 좀 지저분한 상태구나, 내가 회막, 하나님의 임재를 위한 곳에서 일하는데 좀 더 개인을 단정하게 해야겠다, 이제 씻어야겠다, 이렇게 또 상태를 알 수 있잖아요.
그런 목적에서 만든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몸과 마음을 늘 단정하고 정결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이들의 일과 관련된 특별한 어떤 뭐랄까요, 도구가 아니었을까. 힘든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그만큼의 어떤 혜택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이들을 위한 또 배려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걸로 주어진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한 것은 힘들고 어려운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분명히 그만한 보상을 더 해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공평하신 분이죠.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혼자 그런 묵상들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4단계 본문 묵상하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단계 본문 묵상하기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저는 오늘 두 부분을 좀 많이 묵상을 하게 됐는데요. 이제 5단계 본문 적용하기로 넘어가자면요. 먼저는 오늘 질문과도 관련이 있었던 38장 8절이고요. 또 한 부분은 36장 6절, 5절부터 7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5절부터 7절인데 여기를 보면 자원하는 마음 가운데, 먼저 이제 36장 5절부터 7절인데요. 자원하는 마음 가운데 백성들이 재물을 가지고 왔는데 이게 너무 많아졌다는 거죠. 그래서 그만 가져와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고 남음이 있다, 풍족했다라고 이제 나오죠. 이걸 보면서 참 교회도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한편으로는 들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우리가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우리가 가진 것들을 하나님께 내어놓고 그게 참 풍족해지는 공동체, 그런 풍족해지는 교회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건 단순히 재물에 국한된 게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뜻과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시간과 이런 모든 것들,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 기쁘게 자발적으로 감사함으로 내어놓을 때 그것들이 모여서 참 풍족한 어떤 결과들이 나오는 이런 것들이 풍성한 교회 공동체가 되면 참 아름답겠다, 이런 생각들을 해봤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모이는 것도 참 힘들고 여러 가지로 어려운 게 많죠. 이런 모든 환경들이 빨리 다 지나갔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또 함께 마음을 모아 교회에 함께 모이면서 우리의 시간과 마음과 뜻과 우리의 모든 것을 모아서 하나님을 또 기쁘게 찬양하고 자발과 기쁨 가운데 풍족한 그런 교회 공동체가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그리고 저 또한 이런 자발적이고 기쁨으로 인한 이 풍족한 교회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 뭘 할 수 있을까, 그것을 좀 고민해 보게 되는 오늘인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이제 38장 8절이었죠. 이 부분을 보면서 이제 혼자 질문에 대한 묵상을 하면서 특별히 더 좀 지저분할 수 있는 것들을 다룰 수 있는 그런 자들을 위한 하나님의 어떤 특별한 배려와 섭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 힘드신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여러모로 재정적으로 힘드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혹은 관계적으로 힘드신 분도 있을 거고요. 혹은 업무적으로 힘드신 분도 있을 거고요. 여러 가지의 이제 힘듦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죠. 하나님을 위해 우리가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다면, 하나님으로 인한 혹은 하나님을 위한 고난을 우리가 감당하고 있다면 그만한 또 특별한 배려와 섭리를 우리에게 주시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해서 선택한 것들이 있고 그로 인해서 우리가 좀 고난당하고 고통당하고 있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그냥 좌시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것을 그냥 두고만 보고 있지 않으실 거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힘든 일을 하는, 힘든 일을 겪고 있는 우리들에게 또 그만한 특별한 은혜를 주실 것을 기대하고 바라는 마음 가운데 각자의 자리에서 또 하나님을 바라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네, 오늘의 큐티는 여기서 마무리가 되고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